Forever young, I wanna be forever young.
안녕하세요. Forever Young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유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V는 누구인가 파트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할, 외쳐주고 해야 할 말, 영은 신이다. 믿어주셔야만 합니다. 자, 저번에 배운 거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V가 왜 중요한가를 보는 거예요. 자, 모든 하고 싶은 말을, 즉 문장은 어떻게 시작한다? 네모 V, 네모 V, 네모 V, 네모 V, 네모 V 이렇게 시작한다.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런데 이 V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뒤에 나오는 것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이 V만 알면 뒤에 무엇이 나오는지 내가 써먹을 수 있고 무엇이 나올 건지도 예상 가능하다. 즉 어떤 상대방이 말하면 어떤 말을 할지 예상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 V에는 허무 V, am is V, BV라고도 하고요. 어쩌라고 V, 잘난 체 V, 시키는 V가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는 이 세 가지를 배웠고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난 체 V. 자, 우선 뭘 봐야 되냐면요. 잘난 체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봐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잘난 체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뭘까요? 예, 보여주는 거 좋아하죠. 예, 지가 뭐 가지고 있다고, 잘한다고. 또 뭐예요? 가르쳐 드리려고 하죠. 어? 나 같은데? 또 말 많고, 진짜 저 같네요? 또 지 거 조금씩 주면서 생색내고, 제가 지금 조금 아는 거 있다면서 좀 주면서 생색내고 있죠. <laughs> 그래서 대표적인 잘난 체 V는 show, teach, tell, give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잘난 체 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가? 당연히 재수없는 너가 누구한테, 나한테 상대방이 필요한 거죠. 그 걔가 뭐 한대요? 잘난 체 하는 행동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걔가 보여주거나 또 잘난 체를 할 것이 있겠죠. 갑자기 사투리가 나왔네요. 그래서 모양은 너가 잘난 체를 행동을 한대. 누구한테? 나한테. 그리고 잘난 체 할 것을 보여주죠. 이 순서란 얘기예요. 그래서 네모, V, 네모, 네모. 이해 가시죠? 토익 문제 같은 데 보시면 바로 이런 거 빼놓고 이 자리가 뭔가. 근데 잘난 체 V면 이 자리가 누가 나와야 될지 안다라고요. 이거 빼놓고도 뭐 나올지 안다고요. 그리고 이거 두 개 나오고 것만 봐도 이 자리가 잘난 체를 하는 행동이라는 거 알 수 있더라고요. 왜? 뒤 내용을 보니까 상대방이 있고 잘난 체 할 것이 있어서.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수없는 forever young이 뭐 한대요? 가르쳐 드리려고 하네요. 누구한테? 우리한테. 상대방 뭐요? English를. Forever young이 뭐 한대요? 말한대요. 누구한테? 당신한테. 뭐를? 진실을. 저 진실만 얘기합니다. 믿어주세요. 그리고 누가 이번엔 네가 재수없네요. 당신이 보여줍니다. 왜? 누구한테? 나한테. 뭐를? 당신의 girlfriend를. 대단하십니다. 당신은 뭐 한대요? 줍니다. 자, send도 어떻게 보면 주는 거죠. 보내는 거지만. 자, 누구한테 준대요? me한테요. 뭐를요? The photo를요. 자, 예문을 통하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쉽죠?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우는 V. 아, 이 자식은 아까 걔보다 더 재수없는 녀석인데요. 시키는 V입니다. 자, 잘난 체하는 것보다 더 재수 행동을 한대요. 재수없는 행동을 한대요. 그건 뭘까요? 시켜먹는 것. 잘난 체하는 건 지가 혼자 하는 거지만 시켜먹는 건 나를 시키는 거잖아요. 내가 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켜먹는 대표적인 V가 뭐요? 원한대요. 상대방이 뭐 하도록. 죄송합니다. 뭐 한대요? 만든대요. 제가 뭐 하도록. 그 다음에 허락한대요. 지가 뭔데 내가 뭐 하는 걸. 또 부탁한대요. 뭐 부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시키는 거잖아요. 하기 싫은데. 아. 그래서 이 시키기 위한 조건은 뭐냐? 아까하고 비슷하게 당신이 불쌍한 나한테 시키는 거죠. 뭐를? 시킴을 받는 행동을. 그러니까 나한테 시키는 것이 바로 이거란 얘기죠. 그래서 모양은 당신이 시킵니다. 불쌍한 나한테 뭐 하도록? 이거 하도록. 알겠죠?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보다 더 재수없는 4everYoung이 원한대요. 누가? 우리가 뭐 하도록? 배우도록. 뭐를요? 영어를요. 자, 여기서 이 to를 한번 봐주세요. 또 뭐 한대요? 4everYoung이 뭐 한대요? Ask. 요청한대요. 뭐 하도록? 당신한테. 그죠? 시킴을 받는 사람이요. 얘가 또 행동해야 되죠. 뭐요? 돕는 것을. 누구를 도우래요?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 도우래요. 그리고 또 뭐 한대요? 당신이 허락한대요. 누가? 내가. 그럼 내가 행동해야 되죠. 갖는 걸. 뭐? A girlfriend. 감사합니다. 허락해 주셔서. 뭐 한대요? 당신이 뭐 한대요? Make me 한대요. 뭐 하는 걸? To be 되도록. 원래 me, 그러면 am, are, is였다는 얘기죠. me니까 I란 얘기죠. 그러니까 am인데 to가 나와서 be가 됐고요. am이. 그래서 얘가 am, I, is는 뒤에 뭐 나와라? 삼각형 아니면 네모 나와라. 이해 가시죠? 당신이 만든대요. 내가 뭐 하도록? 행복하도록. 또는 내가 뭐 되도록? 행복한 사람이 되도록. 이해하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거 바로 포인트는 to입니다. 또 어려운 말로 학원에서 배웠던 거 말하지 마세요. 잘난 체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영어는 써먹어야 돼요. 뭐 준동사 이런 거 기억하지 마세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은 한 문장인데 아까 보니까 한 문장에는 V가 몇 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만 있어야 된다라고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나오는 하나의 V가 되는 거고요. 그럼 얘는 V가 될 수 없죠. 왜? 얘가 주인공이니까. 그러니까 우리 약속을 그냥 하나 하자라고요. 얘가 진짜 V가 아니니까 뭐라고요? 여기 to를 써주면서, 알겠죠? 얘의 V라는 거예요. 하지만 문장의 V는 아니라는 사실 이해하시겠죠? 네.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센스 있으면 좋습니다. 이 자체가 삼각형인데 왜? 얘를 설명해 주니까 뭐를 하는, 그죠? 그런데 이 또 English, other people, a girlfriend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또는 여기 happy나 a happy person, 이게 V니까 문장에서 V는 아니에요. 이게 V니까 learn 어쩌라고 하니까 English 나왔죠. 어쩌라고 하니까 Other people 나왔죠. 어쩌라고 하니까 girlfriend 나왔죠. 자, be니까 삼각형이나 네모 나왔죠. 이해하시죠? 즉 이게 삼각형이 된 거죠. 그리고 그런데 여기서는 왜 생략 가능? 우리가 이렇게 make 또는 뭐 다른 help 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뭐 have도 있고요. 이랬을 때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써도 되지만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얘로서도 삼각형이지만, 알겠죠? 생략하면 be니까 당연히 happy나 a person이나 그래서 또 삼각형이나 아까 네모 나온다고 제가 말했잖아요. 이해 가시죠? 자, 좀 더 헷갈릴 경우에는 찾아보세요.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문장을 많이 볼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여기까지 똑같고요. 이 V에 따라서 뭐다? 뒤에 나오는 게 달라진다. 그래서 허무 V, am is 어쩌라고 잘난 체 시키는 거. 알겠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스스로 먼저 왜 이게 삼각형이죠? 죄송합니다. 저 영상이 촬영 중에서 고칠 수가 없어요. 자, V인지 한번 고민해 했는데 아까 자, 볼게요. 이 V 볼게요. 여기 어쩌라고 하니까 당연히 네모 나왔죠. 자, run이네요. 허무네요. Run. 그래서 여기 구름 되는 거 날라가 버리니까 있죠. 그래서 run to 달려갑니다. 너한테. is니까 삼각형 나왔고요. are니까 이건 everywhere는 삼각형도 아니고요. 뭐 있는데요. 어디든지라고 하는 얘도 구름 자체예요. 자, is니까 삼각형 나왔고요. 기분이 잘난 체다. 잘난 체 하는 너, 잘난 체하는 행동, 잘난 체를 받아줄라. Call, 잘난 체를 할 것. 당신은 줍니다. 나한테 전화를. 전화한다는 얘기죠. 자, my mom이 원한대요. 시키는 건데 누가요? 내가 뭐 하도록? To get up. 일어나도록. 어떻게? 일찍 시키는 거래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거의 주인공은 얘고요. 이거의 주인공은 얘지만 이 진짜 문장의 주인공은 얘라는 사실. 이해가 되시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재수없는 애들 잘난 체하고 또 시키는 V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여러분들 또 저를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책들을 보시면서 오늘 비슷한 문장들을 확인하시고 정말 그렇게 나왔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확신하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A4 용지에다 여러분들만의 문법책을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지금까지 4ever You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